AI가 그냥 사람 일자리를 없애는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이 영상은 끝까지 꼭 봐야 해. 오늘은 AI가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직접 만들어내는 미래의 5가지 직업에 대해 이야기할 거야. 5년 전엔 존재조차 하지 않았지만 앞으로는 인기 많고 고수익 직업이 될 것들이야. 첫 번째 직업은 AI 트레이너. 맞아. 가장 첫 번째 직업은 AI를 가르치는 사람이야. 이제는 data scientist만 모델을 훈련시키는 시대가 아니야. 요즘 기업들은 사람의 언어로 AI에게 어떻게 답해야 하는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더 나은 결정을 어떻게 내려야 하는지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어. 설명을 잘하고 분석 능력이 있고 AI랑 협업할 줄 아는 사람에게 딱 맞는 직업이야. 앞으로는 거의 모든 회사가 AI 트레이너를 필요로 하게 될 거야. 마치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처럼. 두 번째 직업은 AI 캐릭터 디자이너. AI는 이제 단순히 텍스트 생성기만이 아니야. 앞으로는 개인 비서, 상담가, 동료, 그리고 가상 캐릭터가 될 거야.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AI 캐릭터 디자이너라는 직업이야. 이 직업은 AI의 말투, 성격, 행동 방식, 얼마나 공식적이거나 친근하게 말할지, 윤리적 기준이 뭔지를 정해. 애니메이션 캐릭터 디자이너와 비슷하지만 대상은 AI의 마음이야. 다음 직업으로 넘어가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랑 댓글도 부탁해. 세 번째 직업은 인간 AI 상호작용 엔지니어. 이건 미래 유망 직업이고 연봉도 높아. AI가 모든 분야에 적용되면 사람과 AI의 최적의 상호작용을 설계할 전문가가 필요해져. 사용자가 AI와 어떻게 대화할지, 어떤 경험을 느낄지, 정확도를 어떻게 높일지를 결정하는 사람이야. 쉽게 말해서 인간과 기계를 연결하는 다리를 만드는 직업이지. 네 번째 직업은 멀티모달 콘텐츠 디렉터. 미래 콘텐츠 제작은 단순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이 아니야. 멀티모달 디렉터라는 새 직업이 생길 거야. AI가 만든 텍스트, 이미지, 영상, 음성, 애니메이션을 하나로 조합해 전문적인 결과물을 만드는 사람이야. AI에게 무엇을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합칠지를 지시하는 역할을 해. 영화 감독과 비슷한데 다루는 건 수십 개의 AI 모델들. 마지막 다섯 번째 직업은 AI 보안 전문가. 미래의 가장 중요한 직업 중 하나야. 이 사람들은 AI가 위험한 실수를 하지 않게 관리하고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고 결과물이 윤리적이고 안전하도록 책임져. 이 직업은 이미 일부 회사에서 생겨났고 앞으로 높은 연봉을 받는 직업이 될 거야. 그러니까 누가 AI가 일자리를 없앤다고 말하면 그건 오래된 반복 작업일 뿐이라고 떠올려. 대신 AI는 새로운 직업 수십 개를 만들어낼 거야. 예전 세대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 이 주제의 2편이나 달러 수입이 가능한 미래 직업 소개도 보고 싶으면 댓글로 알려줘.